안녕하세요. 단독자TV의 단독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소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장소를 바꾼 이유는 너무나 더운 날씨 때문인데 거실로 옮겨서 예전에는 이제 화이트보드에다가 이제 편하게 쓰고 지웠다면 이번에는 제가 공책을 이제 비스듬히 눕혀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A4 남짓한 이 공책 위에다가 순수 손으로 쓰면서 이제 설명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번 쓰면 지우기가 참 애매하다라는 이 점을 감안을 해서 제가 아주 신중하게 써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또 제가 또 집중을 해야겠죠. 어쨌든 오늘 다룰 내용은 사회학의 이제 정말 중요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뒤르켐하고 이 사람을 양대 산맥이라고 봅니다. 초기 사회학 발전 과정에 있어서. 시초를 우리가 콩트라고 공부를 했었죠. 근데 이제 사회학을 본격적으로 사회학답게 만들어 나갔던 사람이라고 하면은 뒤르켐과 이 사람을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이제 막스 베버인데, 오늘은 이 막스 베버의 좀 방대한 양의 이제 다 이제 다룰 수는 없으니까, 전부 다 다룰 수는 없으니까 베버의 이제 핵심적인 개념을 주로 다룰 텐데, 그래도 좀 분량이 상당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막스 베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름만 들어도 아시다시피 이제 독일인이었습니다. 예, 또 이렇게 하니까 또 신선하네요. 그죠? 독일인이었어요. 막스 베버. 예, 제가 원래 이렇게 글씨를 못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빨리빨리 설명을 하기 위해서 약간 흘려 쓰는 점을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종의 핑계죠. 예, 어쨌든 자, 이 막스 베버 같은 경우는 언제적 사람인지가 중요하죠. 이 막스 베버는 1864년부터 1920년까지 살았어요. 예. 그런데 이제 막스 베버 같은 경우에는 독일의 경제학자이자 사회학자였어요. 그리고 이제 독일의 에어푸르트라는 지방에서 태어납니다. 에어푸르트. 이런 지방이 있나 봐요. 혹시 이제 독일을 여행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에어푸르트라는 지방이 어디에 있는지 잘 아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에 나가본 경험이 일본밖에 없기 때문에 참 안타깝지만 에어푸르트라는 곳이 어딘지 알려면 찾아봐야겠죠. 예, 어쨌든 진행할 내용이 많은데 왜 이렇게 사설이 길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장소가 바뀌었기 때문인 것 같은데 30세에 이제 프라이부르크 대학에 이제 교수가 됩니다. 교수. 어떤 교수냐면 이제 경제학 교수가 돼요. 경제학 교수가 되는데 이제 신경질환을 겪습니다. 이때 신경증이 생겨요. 신경증. 신경증으로 인해서 관둡니다. 교수를.
예, 신경증으로 이제 교수를 관두면서 그리고 이제 회복을 해요, 결국. 회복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회복 이후에 교단에 서진 않았어요. 회복한 다음에는 이제 교단에 서진 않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뭘 했냐면은 사회학으로 이제 연구 영역을 넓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베버가 사회학을 본격적으로 연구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이 이제 신경증으로 인해 프라이부르크 대학을 관두고 나서 이제 회복한 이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저널리즘이라고 하면은 뭐 이제 기자라든가 뭐 이렇게 언론, 이런 신문사 같은 데에다가 이제 뭐 정치적인 견해를 많이 얘기를 했어요. 정치 견해를 많이 이제 표명을 한 거죠, 막스 베버가. 그리고 이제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참 중요한 건데, 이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었죠. 1차 세계대전이 언제 일어났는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써가지고 1914에서 1918까지 일어났었는데, 이 이후에 독일의 공화국이 생깁니다. 어떤 공화국이 생기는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예, 바이마르 공화국이라고 해서, 예, 바이마르 공화국의 이제 바이마르 헌법이 유명하죠. 예, 이 최초의 사회권이라는 것을 이제 성립을 한 그 헌법이 바로 이 바이마르 공화국의 바이마르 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바이마르 헌법 초안을 작성합니다, 베버가. 이제 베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경제학적으로 상당히 영향을 많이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베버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초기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예, 매크로 사회학과 미크로 사회학으로 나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미크로 사회학자였어요. 이 미크로 사회학자면 어떤 사람이었느냐? 예, 이렇게 집단이라든가 사회가 실재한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명목적이라고 바라봤던 거죠. 명목론. 명목론에 가까운 사람이었던 거죠. 그렇죠? 이 명목론하고 반대되는 게 바로 실재론이었죠. 실재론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예, 이제 매크로 사회학자들, 그쵸? 예, 이런 사람들이 이제 집단론이나 집단주의들을 많이 얘기를 했고, 중요한 사람으로서 뭐 스펜서라든가 마르크스, 뒤르켐 이런 사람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베버는 그 반대죠. 예, 인간들이 모여서 인간들이 상호작용하고 그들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사회인 건데, 사회라는 것이 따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결국 사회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사회를 따로 떼서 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들을 관찰해야 된다라고 본 게 바로 이런 미크로 사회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뭐 나름대로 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괜찮네요. 예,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 이제 보면서 하고 있는데, 확실히 화이트보드보다는 조금 이제 좀 이렇게 뭐 넘긴다든가 이렇게 지금 제가 종이를 넘기는 것처럼 이런 거에 있어서는 약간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긴 있네요. 있는데 그래도 뭐, 예, 날이 너무 덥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 열악한 상황에서 하고 있네요. 그죠? 예, 그렇지만 이럴수록, 예, 더 이제 내용은 빛이 나는 법이니까, 예, 누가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 다음은 이제 개념을 설명해 드려야겠죠.
예, 가치자유. 가치자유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가치자유라는 개념이 뭐냐면, 고정을 시켜야 되겠는데, 이거 고정이 되려나? 되네. 가치자유라는 이제 베버의 개념은, 이제 베버가 사실과 가치를 확실하게 구분짓기를 바랬어요. 자, 그러니까 가치 판단의 영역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치로부터 자유로워야 된다. 독립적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가? 사실이라는 것은 가치의 영역에서 독립적으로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독립적으로. 자, 그러니까 무엇이 선하다, 악하다. 어떤 사회현상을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코로나가 퍼지고 있는데 전공의들, 뭐 의사들 지금 환자들 막 입원하고 있는데 그런 거 상관없고 의사들 자신들의 희소성이 떨어질까봐 코로나 틈을 타가지고 파업하고 있죠. 그죠? 그래가지고 뭐 병상 부족해가지고 재수 없으면은 얼마 뒤면은 이제 복도에서 치료받는 그런 나라들, 그런 나라들처럼 우리나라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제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제 파업을 하고 치료 안 하겠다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우기고 있죠. 이러한 것들을 나쁘다 좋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인간은. 그쵸? 선한지 악한지. 근데 이런 것들이 바로 가치 판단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가치 판단의 영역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 어떤 것이? 사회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러한 가치 자유를 중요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과학이라는 영역이 사회과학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으려면 뭐냐면은 가치를 분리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한마디로 어떠한 것이 선하다 악하다 이러한 것들은 재분배가 필요하다. 약자들을 위해서 좀 더 많은 자원, 재난보조금, 재난지원금을 더 줘야 된다. 이러한 식의 정책 같은 것들, 이러한 것들, 이해관계가 반영되는 것들은 다 정치의 영역이고 가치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이런 걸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즉 사회가 과학적으로 판단하고 일종의 이러한 분석이 가능해지려면, 네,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사회과학자들은 편향적인 정보를 제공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내 생각을 전달하되 내 생각을 이제 편향적으로 어떤 입장에 치우쳐서 전달하려고 하지 않고, 일단 먼저 사실을 제공할 때 사실과 그 근거를 댈 때는 팩트만을 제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이러한 것들이 바로 가치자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버에. 예, 뭐가 옳다 나쁘다의 이러한 어떤 당위적 영역하고는 다르다라는 거죠. 다음 개념입니다. 다음 개념은 이념형이라는 겁니다. 이념형. 이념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념적으로만 존재하는 개념이지 실제로 존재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 이념형을 얘기할 때 베버의 이제 하나의 거대한 업적 중에 하나가 있었죠. 그게 바로 관료제입니다. 예, 이론적인 관료제. 예, 이것을 얘기할 때 이념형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념형이라는 것은, 자, 화폐 경제가 있다고 칩시다. 화폐. 화폐를 이제 주고받을 때, 화폐 경제가 있을 때, 우리들은 일정한 그 물건의 대가를 지불하고 그 물건에 대한 소유권을 얻는 것을 화폐 경제의 원칙이라고 해가지고 당연시하게 됩니다. 그죠? 근데 이념형이라는 것은 반드시 이런 식으로 현실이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일종의 예외적인 부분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그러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드리면 현실은 이러한 이념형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자, 우리가 어떠한 물건을 살 때 반드시 그 물건 값에 해당하는 가치만을 지불을 하고 가격을 지불하고 구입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중고 매장도 있는 거고, 그죠? 무슨 뭐 증정품이라는 것도 있는 거고, 혜택, 뭐 여러 가지 서비스 같은 것과 맞물려서 한마디로 좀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재화나 서비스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그것에 해당되지 않는 가치, 그것을 주고라도 얻을 수가 있는 방법이 있죠. 여러 가지 방법. 이런 것들이 이제 이념형에서, 현실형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이러한 이념형에서만 다룰 수 있는 부분이라고 베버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이념형의 중요성은 뭐냐면은 이런 이념형이라는 이러한 모델을 하나에 만들어 놓으면, 가상 시뮬레이션 모델을 만들어 놓으면 이것을 참조해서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종의 현실 있죠. 현실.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종의 모순이라든가 본질 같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데 아주 용이하다라고 본 거예요. 예를 들어 드리면은 스토아 학파가 철인이라는 일종의 현인이라는 얘기를 했었죠. 철인은 아니고요. 예, 죄송합니다. 현인, 예, 현자라는 개념을 얘기했었는데 제가 그때 설명드렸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현자라는 개념이 현자가 존재하고 안 존재하고의 문제를 떠나서 그 현자가 되기 위한 그 과정과 그것을 닮아가는 그러한 상황, 그러한 노력 속에서 의미가 있는 거라고. 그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가 부동심을 가지고 어떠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고 없고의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는 상황에서 그것과 닮아가는 과정에서의 가치가 빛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념형이 바로 이런 겁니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 개념입니다. 다음 개념은 합리화예요. 합리화. 참 베버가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냥 일반적인 개념인데도 자기식으로 설명을 많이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 방식으로. 이게 오히려 학자의 어떻게 보면은 본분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예. 자, 합리화는 뭐냐면은 그 유명한 책이죠. 이 베버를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책인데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프로테스탄트와 와가 아니다. 프로테스탄트 이론과 이념이라고도 표현합니다. 프로테스탄트 이론, 이념과 자본주의 정신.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이게 책 제목이에요. 이게. 아, 이거 글씨가 참 막 흐트러지는데, 아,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이거를 영상 촬영할 때 이게 지지대 위에 세워놓고 하느라고 이게 지지대를 피해가지고 이제 글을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온갖 구차한 핑계 다 대고 있는데, 어쨌든 프로테스탄트 이론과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베버의 상당히 유명한 책에 나오는 이제 이 개념입니다. 합리화는. 합리화는 뭐냐면은 과학이 발전을 하면 할수록 우리가 자연을 객관적으로 파악한다라고 본 거예요. 이제 한 장 넘길 필요는 없겠다. 밑에다 쓸게요. 밑에다. 자, 이제 과학이 발전을 하잖아요. 그죠? 과학이 발전을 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은 자연이라는 것을 이제 객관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파악을 해서 합리적인 세계관이 생긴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합리화에 의해서 사람들은 더 이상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이러한 합리화가 일어나면은 이런 뭐 미신이나 주술 같은 것들에 의존을 덜하게 된다라고 본 거예요. 베버는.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원시사회 같은 경우에는 베버 입장에서는 좀 위험한 얘기로 여러분들께 들릴 수가 있는데 뭐 미개하다라고 받아들이는 거는 좀 오버이고 좀 너무 나간 거고, 베버는 이러한 원시 신앙에서 이제 뭔가 주술이라든가 미신을 믿는 이러한 것들을 약간 합리화가 덜 됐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합리화가 된 오늘날의 사회, 근데 이제 자본주의, 이제 산업사회로 이제 나아가면서 점점 사람들이 탈주술화, 탈미신화, 그래서 합리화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근대화라는 것은 뭐냐, 베버에게 있어서 근대화라는 것은 합리화와 같은 의미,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속하는 그러한 일종의 개념이라고 본 거예요. 예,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합리화라는 개념이고, 정말 중요한 거는 뭐 합리화, 이념형, 가치자유 이러한 베버들의 개념보다도 이 자본주의 정신, 이 책에서 얘기했던 바로 프로테스탄티즘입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테스탄티즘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그럼 베버는 기독교에 대한 맹렬한 비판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자, 그렇진 않아요. 베버가 기독교에 대한 뭐 맹렬한 뭐 비판, 뭐 사악한 사탄이다, 뭐 사회 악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자, 프로테스탄티즘이라는 것에서 무엇을 얘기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테스탄티즘. 프로테스탄트가 어떠한 사람들을 지칭하는지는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기 때문에 제가 굳이 부연 설명을 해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그럼 프로테스탄티즘 같은 경우에는, 자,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있어요. 그죠? 예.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돈을 더 벌고 싶다라고 합니다. 예. 근데 왜 하필이면은 베버는 근대 자본주의 방식인 이러한 서양에서 이러한 자본주의 방식을 도입했는가, 이러한 시스템이 생겨났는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자본주의가 왜 서양에서 잉태됐는가예요. 최초로. 서양에서 최초로, 예, 잉태가 되었는가입니다. 잉태. 자, 이것에 대해서 이제 의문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베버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프로테스탄티즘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가? 자, 이 프로테스탄티즘의 핵심 가치라는 것은 금욕이라는 거예요. 금욕.
자, 이 금욕이라는 것이 자본주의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자본주의를 탄생시켰다. 참 이게 아이러니하게 들리실 수가 있어요. 자본주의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금욕하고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을까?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프로테스탄티즘은 칼뱅의 종교개혁에서 발생한 예정설을 기본으로 합니다. 예. 그래서 이 프로테스탄티즘은 예정설이라는 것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자, 예정설이라는 게 뭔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누가 천국에 갈지 이제 이 프로테스탄티즘의 입장에서는 신이 이미 결정을 해놨다라는 거예요. 예정해놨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원을 받는 인간은 따로 정해져 있는 거예요. 프로테스탄티즘에서. 자, 그래서 인간들이 이러한 상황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누가 구원받을지가 이미 정해져 있으면 불안하겠죠. 아, 내가 구원받나? 쟤가 구원받나? 나는 구원 못 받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공포에 빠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공포를 줄이기 위해서 결국 사람들은 어떠한 행동을 하냐면은, 자, 내가 만약, 이거 중요합니다. 내가 만약 구제를 받을 인간이라면, 이미 구제받을 인간이라면 내가 신의 의지에 부합하는 행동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미 내가 구제받을 이러한 예정된 인간이라면 뭐라고요? 여기서 이미 신의 의지에 부합하는 행동을 하고 있을 거다. 부합하는 행동을 하고 있을 거다. 아, 또 이럴 때 또 아파트에서 방송이 나옵니다. 아, 여기서 끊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잠시 끊고 가겠습니다. 또 뜬금없이 아파트 방송이 나오네요. 죄송합니다.